아, 이것도 아니고. 그래, 그립은 이래야지. The review of badminton goods, WaRoo. 경기력에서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 아이템은 당연히 라켓과 배드민턴화입니다. 하지만 그 라켓을 자신에게 맞게 조율해 주는 것이 이 스트링과 이 그립인데요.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그립과 그 제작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그립을 만들어서 사용하게 된 계기는 이 키모니 쿠션 그립 때문이었는데요. 우연한 기회에 사용했는데 안 맞던 라켓이 제 주력 라켓으로 바꾸게 해준 그런 그립이었습니다. 그런데 키모니 쿠션 그립은 고가인데다 사용하면 할수록 그립이 두껍고 쿠션감이 점점 크게 느껴졌기 때문에 상당히 좀 불편했던 그립이었는데요. 제가 저에게 맞게 직접 만들어 보고자 시작했던 게 이 그립을 제작하게 된 이유입니다. 쿠션감을 느끼기 위해서는 이 스펀지 테이프를 두껍게 감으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이 스펀지 테이프는 처음에는 쿠션감을 느낄 수도 있지만 힘에 의해 스펀지가 압축이 되면서 딱딱해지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스펀지를 두껍게 감다 보니 그립에 각이 느껴지지 않는 단점이 있다는 것이죠. 이 그립의 장점은 딱딱한 그립이 느껴지지 않고 쿠션감이 느껴지면서 이 쿠션감이 그립의 전환에 방해를 주지 않는 그런 그립. 그래서 이 쿠션 그립은 특히나 겨울에 사용하기에 좋은 그립이기도 합니다. 이 그립에 필요한 건 딱 하나, 이 테이프 하나면 되는데요. 이 테이프는 에바 테이프라는 명칭으로 폭 20mm, 두께 1mm, 전체 길이 7.5m 제품, 가격은 하나에 2,800원 정도에 구매한 제품입니다. 이 롤 하나로 9번 정도의 그립을 작업할 수 있기에 가성비 면에서도 아주 우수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립을 만드는 방법은 그립에 손이 닿는 부분을 바닥에 깔끔하고 접착이 잘 되는 부분으로 이렇게 밀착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밀착을 시켜주셨다면 이 에바 테이프로 안쪽에 붙이기만 하면 되는데요. 그런데 이 붙이기 시작할 때 이 공간을 한 10에서 15cm 정도 띄워주시면 좋습니다. 뒤에 엔드 캡에 뽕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뽕에 좀 더 감기 쉽기 위해서 이런 여유 공간을 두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붙여 나가시면 되는데요. 두꺼운 게 싫으시다면 이 에바 테이프를 조금 당기면서 두께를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너무 얇다 그러면 이걸 당기지 마시고 그대로 이 두께로 해서 붙여주시면 되고요. 두꺼우시면 이 에바 테이프를 당겨주시면서 이 두께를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역시 이 부분에서도 어느 정도의 공간을 두셔야 되는데요. 이 핸드캡 부분은 굳이 에바 스펀지가 필요 없기 때문에 손의 그립 부분만 감을 수 있는 양만 당겨서 절단해 주시면 됩니다. 이 에바 테이프와 그립이 떨어지지 않도록 또 꾹꾹 눌러서 한 번 더 붙여주시고요. 그런데 이 상태에서 그립을 떼버리시면 아까 에바 테이프를 당겨서 붙였기 때문에 이렇게 우는 현상 때문에 좀 붙이기가 힘드실 겁니다. 그래서 일단 붙여 놓으시고 그립의 뮬러를 조금만 감아주시고, 어차피 두께의 역할은 이 에바 스폰지가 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스폰지를 두껍게 감을 필요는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에바 테이프 때문에 우는 현상으로 이 순서대로 감아주시면 그립을 감는데 불편함 없이 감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우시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울기 때문에 좀 많이 불편합니다. 그래서 붙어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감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는 제가 제작한 그립과 여기는 키모니의 쿠션 그립을 한번 감아서 비교를 해볼 텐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똑같은 G5 그립에 뮬러는 한 바퀴씩만 감았고 뽕이 있는 상태로 똑같은 조건으로 그립을 한번 감아봤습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가 흔히들 사용하는 G5 그립에는 키모니의 쿠션 그립이 상당히 두껍다는 걸 보실 수 있으시고요. 제가 제작한 그립은 기존에 우리가 사용하는 그립의 두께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그립 차이에서 상당히 크게 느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두께 조절은 제가 만든 그립이 훨씬 장점이 있는 그런 그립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The Review of Badminton Goods, WaRoo.
이 그립에 대해서 장점을 이야기하자면 그 어떤 브랜드의 그립을 사용하시더라도 그립감이 상승한다는 것인데요. 저는 그래서 500원 밖에 하지 않는 이런 그립만을 사용하기 때문에 소모품비에서도 아낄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딱딱한 그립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대부분 쿠션이 느껴지는 그립을 좋아하시는데요. 이런 쿠션이 느껴지는 그립은 힘을 빼고 있을 때는 그립의 굴곡으로 인해서 그립감이 상승하고, 악력을 쥐고 있을 때는 자신이 쥐고 있는 손에 맞게 이 쿠션이 채워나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내 손에 딱 맞는 그런 그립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인데요. 속는 셈 치고 2,800원만 투자해보시면 확실히 그립감이 상승하는 효과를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한번 사용해보시면 분명히 만족하실 겁니다. 지금까지 와루 그립 제작 방법을 알려드린 와루였습니다.
일반 그립을 쓰면은 딱딱하고 안에 들어있는 것을 쓰면은 좀 너무 두꺼워서 잘 못 썼는데, 이거는 기존에 제가 만들어서 썼었는데 강한 쿠션감이 있어서 사용하기 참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원래 두꺼운 그립을 선호하는 편은 아닌데 이 그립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중 쿠션으로 돼 있어서 뭔가 느낌이 폭신폭신한 느낌이 더 들어서 손에 들뜨는 느낌이 적네요. 그래서 손에 땀 많으신 분들이나 라켓을 자주 놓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계속 사용해 오던 그립이랑 굵기가 얇기 때문에 쿠션감이 있으면서도 손으로 힘으로 꽉 쥐었을 때 나무 그립이 잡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사용할 때보다 더 힘이 잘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계속 사용하면서도 쥐었다 폈다 편하게 할 수 있고 굵기에 크게 신경을 안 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써보니까 제가 하수에서 그런지 몰라도 적당한 그립감과 일단은 칠 때 좀 파워도 있는 것 같고 이제 돌리기 편하다 그래야 되나? 그런 느낌이에요.